어디서 뭘 해먹노? 저기 밥 뭐 좀 해가지고 무나 저 싱싱 하나 뽑아가지고 뭐 왜 한번 해볼까?
무요?
어.
아우, 좋죠.
집 앞에 있는 텃밭은 다양한 작물이 자라고 있는데요. 산속에 먹을거리가 뜸해지면 여기만큼 소중한 곳도 없죠.
무가 이거 뭐 왜 된 한번 보자. 어, 무 좋다.
아, 여기 무가 있구나.
이거 좋네.
오!
어, 싱싱하다. 이. 이거 봐라.
아,
이거 지금 이건 진짜 내 약 안 쳤어. 약도 안 치고.
아, 약도 안 친 거예요?
어, 어, 이거 조선무가 조선무 아이가.
아, 통통하네요.
응.
어, 이 물은 뭐 산에서 나오는 물인가요?
아, 물 이건 지하수야. 지하 한 백오십 미터에서 나오는 물이야 이게.
어. 아, 무가 아주 싱싱하네요.
음, 그러네.
음.
한번 먹어봐라. 맛이 어떤가?
음!
괜찮다.
아우, 좋다.
음, 괜찮네.
어, 맛있다, 무.
야, 오늘 무밥 이거 맛있을라나 모르겠다. 무 이거 요, 요 정도 하면 되겠다. 너무, 너무 많이 넣어도 맛없어.
네. 네.
여기다 오미, 오미자 효소를 조금 넣을까? 색깔이 좋게. 그런데도
아, 이거 요, 오미자 호, 효소예요? 담궈 놓으신 거예요, 이거를?
어, 효소 어, 담가 놓은 거야.
아. 어우, 냄새 진하다.
어, 백 퍼센트
아. 오. 오미자를 뿌리니까 색이 좋네요.
색깔이 좋지.
아.
오미자가 이게 맛도 좋지만도 여자들이 좋아하는 색깔이야.
네.
자, 이제 밥이 되는 동안 반찬을 해결해야 하는데요.
달래 좀 캐, 달래.
달래요?
어.
달래는 어디 뭐 산에 가야 되나요?
아니야, 아니야. 여, 여 마당에 있는 게 이게 달래야. 마당에 파는 거 나오지?
네.
내 저 밭에 있는 돌을 전부 다 해가지고 마당에다 깔았거든. 밭에 돌이 하도 많으니까 저걸 갖다가 내버릴 데가 없는 거야.
밭에서?
<laughs> 그래서 그때 아마 그 돌멩이에서 무슨 달래 뭐 씨 같은 게 이런 게 묻어서 올라온 것 같아.
어. 아.
이렇게 돌을 몇 개 주워 내고, 이거 봐라, 허옇게 나오잖아.
아. 와, 신기하다. 가을에 달래를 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없지. 그 난도 이거 처음 알았어.
항상 이렇게 봄에 봤는데.
마당에 자라나는 잡초와 씨름할 일도 없고 덤으로 달래까지. 마당에 돌을 깔아둔 건 꽤 괜찮은 방법이었답니다.
어, 이건 뭐예요?
이 간장 담아놓은
아, 간장 이거 직접 담아 놓으신 거예요?
거. 어, 장독에.
우와.
마당 한켠엔 직접 담은 장들이 익어가고 있습니다. 처음엔 남자 혼자 장 담그는 것도 쉽지 않았지만 이제는 관리하는 요령까지 익혔는데요.
요거는 저작년에 담은 긴가 그래.
아, 야, 진짜 맛있겠다, 이거.
어, 맛있어.
왜 안에 그 뭘 넣어놓으신 거예요?
아, 이게 이게 안 그랬는데 여름에 가만보니 뭐 군비기 같은 게 이런 게 조금 있는 것 같아.
네. 네.
콩잎을 갖다가 요래 얹어 놓으면은 군비가 없어진다는 이야기 있어.
네.
이게 전부 다 뭐 콩잎이 올라온다 하던가 뭐 그래.
어.
그래가 그걸 내가 지금 집어넣어놨지. 배우리 먹고 싶, 먹고 싶고. 안 되자.
요걸로 이제 어? 간장이랑 요거 마늘이랑 해가지고 달래장 만드시려고요?
어. 그래 한번 만들어보자. 여자들 하면 참 깨끗하게 하는데 네. 남자들 하면 어딘가 뭐가 좀 그거야.
아, 근데 십오 년 이렇게 사셨으면 오래 사셨는데 그 이런 건 잘 못 하시나 봐요.
십오 년 살아도 어디 뭐 남자가 여자 되나? <laughs>
좀 투박할지는 몰라도 한치의 머뭇거림 없이 달래장이 완성됩니다.
어, 맛있겠다. 어.
가을 달래를 먹는 거 이것도 참 힘든 거야 이런 거. 자, 가자. 가서 먹자.
아, 기대되는데요.
어, 기대돼. <laughs> 맛이 있을런지 모르겠다.
<laughs>
모처럼 왔으니까 이거 뭐 한번 먹어보자. 아이, 좋아라. 아이고. 와, 가게 됐네.
와, 오,
어, 됐어. 아, 좋아라.
간단해 보이지만 하나하나 그 과정이 만만치 않은 산중의 식사. 자, 이제 맛보는 일만 남았습니다.
이 색깔도 예쁘고, 아, 맛은 어떨지.
어, 그래요. 한번 먹어봐요.
아유, 달래장을 이렇게 싹 해가지고 비벼가지고.
응, 비벼야지, 그거 가지고. 응,
갓 수확한 재료라지만 이 손맛이 별로라면 맛을 보장할 수 없죠.
음.
하지만 역시나 이 훌륭한 모양이네요.
음, 맛있네.
그 오미자 맛이 좀 진하게 났으면은 거부감이 들 수도 있는데 살짝 빼가지고.
음, 맞아. 그 적당하게 들어가는 것 같아.
네.
어, 맞아. 모든 게 적당해야 돼.
음.
마치 산에서 나고 자란 사람처럼 이곳에 익숙해 보이는 사람. 문득 그의 시작이 궁금해졌습니다.
근데 어르신은 어쩌다가 이곳에 와서 이렇게 살게 된 거예요?
<laughs> 뭐 여러 가지 그 사연이 있지.
그게 궁금해요.
사연이 있지. 사람마다 다 사연이 있잖아. 그 뭐 많은 사연 중에 내 하나 보태봐. 맨날 그 사연이 그 사연이야. <laughs> 여기 들어온 게 이제 산이 좋아서 들어와서 나는 자연 속에 이래 사니까 좋잖아. 이거 이제 사람하고 자꾸 경쟁도 해야 되고, 경쟁에서 내가 이겨도 그렇고 내가 지금 비참해지고, 도예 생활을 하면서 직장 생활을 하면서 내가 승진을 하면 뭐 열 사람이 다 승진을 못 하니까 누구 한 사람 몇 사람은 떨어지고 승진하는 사람 몇 사람이고 상대적이라고. 여기서는 그런 게 없으니까 마음이, 마음이 편하지.
그런 게 싫으셨어요?
그는 법대를 졸업한 엘리트였습니다. 모두들 성공이 보장된 조건이라고 말했지만 사실 그의 사회생활은 번번이 실패였다는데요.
기대와 부담감을 안고 살벌하게 경쟁하던 도시생활, 해답을 찾을 수 없게 되자 그는 준비를 시작했답니다.
볼까?
아니, 이, 이게 다 뭐예요?
이게 옛날에 내가 스크럽 해놓은 거야. 한 이, 삼 년 동안 내가 못 왔을 거야, 이게.
우와. 보은산 이제 소개한 그런 자료들을 다 여기 모아놓으신 거네요.
어, 어, 맞아.
야, 이 자료만 봐도 우리나라의 어느 산이 좋은지 그냥 다 알 수 있겠네요.
그래. 지금 보니까 좀 새삼스럽네.
야, 여기 뭐 이런 기사도 있어요. 태백산 호랑이 출몰.
어. <laughs>
음식을 만드는 방법부터 산간마을에 대한 소식까지 그는 산에서 살기 위한 모든 정보를 모아왔는데요.
아니, 자연의 어떤 점이 그렇게 좋아서 이렇게까지 준비를 하신 거예요?
음. 자연이 어떤 점이 어딨노? 자연 그 자체로 좋은 거야. 자연 그 자체로.
음...
특별하게 무슨 자연이 이기 좋아서 그렇다는 그게 아니고, 자연은 스스로, 스스로 볼 때 그 자연이 그대로 좋은 거야.
네. 막상 이제 산에 들어오시면 또 생각했던 거랑 또 많이 다를 거 아니에요.
음. 다르지. 한마디로 말해서 맨 처음에 사람이 싫어서 들어왔는데 또 사람이 그립다는 거야. 어? 사람이 그리운 거야. 또 그립다가도 사람을 만나면 또 싫어져. 그런 거. 그거 어떤 이율배반적인 이런 게 있어.
물론 꿈꾸던 모습 그대로는 아니었지만 산속의 현실에 맞춰가며 자연인은 그만의 세상을 다듬어왔습니다. 자, 이제 산에서 가져온 땔감을 정리해야 하는데 십오 년간 연마해온 도끼질이니 받침대 따윈 뭐 시원하게 생략하십니다.
주세요.
에?
이거 이게
이게 못해. 못한다.
아유, 잘합니다. 뭐 제가 뭐 전 못하는 게 없습니다.
잘해.
아니, 승윤 씨, 뭐 아무래도 괜히 나선 것 같은데요.
아우, 이리 좀 와.
아유,
가면서 봐. 이게 좀 힘든다.
안 다치셨어요?
아니, 괜찮아.
괜찮으세요? 어.
아이고.
어. 역시 이게 전문가의 솜씨가 느껴지네요.
운동신경이지, 운동신경.
어.
내가 고등학교 다닐 때 검도를 배웠어.
예. 아, 어쩐지. 그래서 이게 정확성이 이게 이렇게 뛰어나셨구나.
그, 이 목공까지 내가 갖다 놨잖아. 준비해 놨잖아, 목공.
아.
이건 혼자서 이제 자세 같은 거 연습하고 하는 그런 거야.
아, 아, 이 자세 나오시네.
어. 자세 <laughs> 나오시 지금 맞지?
딱. 네.
내 정신이 요 칼 끝에 가야 돼.
네.
가야, 칼끝 세 치 정도에 가 있어야 돼.
어.
바로 이, 이게 뛴 거지.
어.
야!
어.
머리! 이래 나가는 거야. 그 다음에 허리! 이래 나가.
어. 네.
자네 안 들어. 이게 삼 차 내리쳐봐, 내한테.
네.
이랬다가 머리를 치지.
네.
아, 이게 따라.
그래 해보면은, 아, 이게 뻗어보네. 반지는 아닌데.
아, 근데 이거, 이거 어떻게, 이거 부러져가지고, 이거.
괜찮아?
저는 그냥, 저는 그냥 가만히 있었습니다. 이렇게 가만히.
아니, 아니. 이게 내 가까이에서 그래. 됐어.
돌발 상황에 놀라긴 했지만 뭐 어쩔 수 있나요. 어쨌든 날씨가 쌀쌀하니 일찍부터 불을 떼기로 합니다.
불소시개가 좀 있어야 돼. 불소시개. 좀 들고 가. 요거, 요거만 하면 된다.
어.
요거. 됐어, 됐어.
아, 이 잔가지들은 또 이렇게 따, 따로 모아놓으셨구나.
내가 금년 봄에 뱀이 한 마리 씩 나오길래요. 깜짝 놀라가지고.
아, 이 안에서.
어, 이 단을 묶어놨는데, 고. 없어. 아, 그래. 내가 그 이후로부터 여기 오면 겁나. 여름에 내 영 안 왔어.
아, 그럼 지금도 뭐 어딘가에 있을 수도 있겠네요.
모르지, 있을 수도 있지.
어, 빨리 가시죠. 어우.
너 빨리 가. <laughs>
여름 내내 식어있던 아궁이에 불을 떼보는데요. 눈앞에 열기를 마주하니 이 새삼 겨울이 다가오고 있음을 느낍니다. 그리고 집 근처에 있는 계곡을 즐길 날도 얼마 남지 않았죠.
야, 여기 물 좋네요.
물 좋지.
예.
이 물 굉장히 깨끗한 물이야. 이하고 이, 어, 어.
그냥 이게 딱 봐도 그냥 깨끗해 보여요.
아이고, 보자.
우.
어, 시원하다. 찬물에 이래 담으면은 피로가 확 풀려.
예.
좀 씻어.
어.
발도 좀 씻어. 이래 하는 게 혈액순환도 시켜주는 게.
야, 이거 오래 못 담그고 있겠는데요? 오.
내가 옛날에 서울에 있을 때는 발에 무좀도 많이 있었어.
어.
여기 오니까 뭐, 저 걷기도 많이 하고, 구두도 안 신고, 그래, 또 그런 게 또 있지만 또 물도 좋고, 그게 무좀도, 무좀 없어졌어.
예. 음. 음. 여기 와서 무좀이 없어졌어요?
무좀 없어진 지 한 오래됐어.
오.
물 흐르는 이 계곡이나 이런 걸 보면 마음이 편안해지지.
네.
맞아.
저는 이, 이 소리도 참 좋은 것 같아요.
뭐 소리도 좋지.
네, 물소리.
졸졸졸 흘러가는. 이게 음악이야, 음악. <laughs> 음악 아닌가, 뭐 음악이 별끼가.
네. <laughs>
이 물소리가 더욱 음악처럼 들리는 건 어쩌면 물소리마저 꽁꽁 얼어붙을 계절이 다가오기 때문이겠죠.